근데 스팸 돈 주고 사는 흑우 있냐? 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우 쿡킴입니다. 네, 이번 명절에 선물 세트 하나도 못 받았어요. 뭐 그래요. 내가 직장인이 아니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요즘 제 영상이 뜸해서 많이 궁금하셨죠? 뭐 아님 말고. 음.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 자, 오늘은 명절에 선물 세트로 많이 들어오는 이 스팸을 이용해 요리를 해볼 겁니다. 매번 명절이면 회사나 지인들에게 수많은 선물 세트를 받게 되죠. 비싼 걸로는 한우, 갈비나 굴비 종류부터 김, 견과류, 캔참치, 식용유, 샴푸 세트, 치약 세트 등등 보통 생필품이나 음식 위주로 선물 세트를 많이 받게 되는데요. 그 중에 한국인에게 가장 인기 있는 선물 세트가 있죠. 네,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이 스팸입니다. 하지만 많은 이 선물 세트가 잘 사용되지 않고 여러분 집 주방, 찬장에 고이 잠들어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오늘은 가장 많이 받는 명절 선물 중 하나인 이 스팸을 가지고 요리를 해볼 겁니다. 네, 오늘은 그라탕을 해볼 건데요. 그라탕은 많이 아실 텐데 스팸 그라탕은 좀 생소하시죠? 오늘은 이 스팸뿐이 아니라 여러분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을 이용해 그라탕을 해볼 거예요. 먼저 큰 사이즈의 스팸 삼십 퍼센트 정도를 작게 깍둑 썰기를 해줍니다. 너무 크면 나중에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로 자르는 거예요. 그리고 양파를 잘게 잘라줍니다. 그라탕에는 토마토 소스를 많이 사용하죠. 토마토 소스를 사용하는 요리에는 양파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라탕이 토마토 소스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탈리아 요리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은 프랑스 요리예요. 치즈나 여러가지 중복되는 재료가 많다 보니 라자냐라고 하는 이탈리아 요리와 많이 혼동하는 요리 중 하나죠. 그라탕 속에 다른 재료들도 채워줘야 하는데요. 냉장고를 뒤져보니 만만한 게 바로 감자더라고요. 그라탕이라고 해서 특별히 어떤 재료를 넣어야 한다는 규칙은 없습니다. 사실 감자가 아니라 고구마를 넣어도 되고 여러분 취향껏 넣으시면 됩니다. 감자도 작게 잘라줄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크면 흘러내릴 수가 있으니까 가능하면 작게 잘라주시는 것이 좋아요. 자, 이번엔 파프리카를 사용할 건데요. 사실 이건 안 넣어도 괜찮습니다. 파프리카에 단맛이 있지만 이 요리에서는 크게 단맛이 느껴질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색감을 위해 넣어줍시다. 파프리카는 이렇게 자르면 꼭지 부분까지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죠. 빨간 파프리카도 똑같이 잘라서 준비했어요.
이건 애호박이에요. 갑자기 그라탕에 웬 애호박이냐 싶으실 텐데요. 이 애호박이 바로 그라탕의 그릇이 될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가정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로 만들 거라고. 저도 그렇지만 집에 그라탕을 조리하는 오븐 접시를 가진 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이 요리는 그릇채로 열을 가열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 그릇을 이용해서 조리할 수는 없죠. 먼저 애호박을 반을 가르고 숟가락을 이용해 속을 파줍니다. 너무 깊게 파면 애호박이 부러질 수 있으니 적당한 두께로 파줘야 됩니다. 이건 애호박을 파내고 나온 애호박의 속이에요. 이것도 아까우니까 버리지 말고 사용해야 되겠죠. 다져줍시다. 이런 류의 요리의 핵심은 그릇 안에 내용물을 먼저 조리해서 채워주는 겁니다. 간혹 조리하지 않고 내용물을 채워넣는 경우도 있는데요. 지금 같은 스팸은 가공육이라 괜찮지만 생고기를 넣는 경우는 덜 익은 고기를 먹게 될 수도 있으니 사전에 이렇게 조리를 해주는 편이 좋아요. 먼저 풍미를 살려줄 버터 한 숟가락을 넣고 감자, 양파, 애호박을 먼저 볶아줍니다. 양파는 나중에 넣는 게 좋다는 분들이 있는데 전 양파를 먼저 볶아야 양파의 단맛이 더 살아난다고 생각을 해요. 안 그러면 양파를 넣는 메리트가 없어지겠죠. 양파가 반투명해지면 파프리카 그리고 스팸을 넣고 살짝 볶아줍니다. 이대로 요리하면 엄청 싱겁겠죠. 그래서 간을 해줄 겁니다. 소금 두 꼬집과 후추를 먼저 넣고 토마토 케찹 이 테이블스푼을 넣습니다. 원래는 토마토 소스를 사용하는 게 좋겠지만 토마토 소스도 일반적인 한국인의 가정에서 없는 경우가 더 많겠죠. 그래서 토마토 케첩을 대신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오레가노를 조금 넣어줬는데요. 오레가노는 없으면 넣지 않아도 돼요. 다만 오레가노를 넣으면 좀 더 양식 같은 향을 느낄 수 있으니까 넣어주는 편이 좋겠죠. 물론 바질이나 타임 같은 다른 허브를 가지고 계시다면 그걸 넣어줘도 괜찮아요. 이대로 볶아주면 그라탕 안에 넣을 내용물은 완성이 됩니다. 이제 속을 파낸 애호박 안에 방금 조리한 내용물을 채워 넣어줍니다. 방금 볶은 양이 좀 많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셔도 괜찮아요. 꾹꾹 눌러 채워줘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양이 필요할 겁니다. 이제 오븐에서 구워줄 건데요. 만약 오븐이 없는 분들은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하셔도 괜찮아요. 사실상 에어프라이어의 원리는 convection 오븐과 같은 원리로 작동하거든요. 오븐팬에 올려놓고 피자 치즈를 그라탕 위에 뿌려줍니다. 살짝 흘러내릴 정도로 올려주면 아주 멋지고 맛있는 그라탕의 모양이 될 거예요. 자, 치즈를 올려줬으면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를 백팔십 도로 맞춘 후 이십 분간 구워주면 요리는 완성됩니다.
완성된 그라탕을 접시에 담고 마요네즈와 파슬리를 뿌려 완성합니다. 스팸은 한국에서만 인기 있다고들 하죠. 아무래도 스팸의 본고장인 미국에선 이 차 대전 때 보급되던 식량으로 개발됐던 과거 때문에 질이 낮은 고기로 만든 통조림이고 맛도 없다라는 인식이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의 스팸은 전혀 다르죠. 일단 씨제이라는 대기업에서 이 스팸에 대한 기술 제휴와 라이센스를 구입해서 독자적으로 생산하고 있고 실제로 질 좋은 고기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한 캔에 정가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의 비싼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어요. 물론 이걸 정가 주고 사는 흑우는 없겠죠. 네, 음, 나도 컨텐츠 아니었으면 안 샀어요. 아, 내가 흑우다! 스팸은 높은 염분과 열량 때문에 좋지 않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팸은 여러가지 음식에 사용하기 좋은 특유의 향과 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식인 부대찌개에도 많이 쓰이고 외국에선 스팸을 감자튀김처럼 먹거나 샐러드나 샌드위치 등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햄버거 패티 대신 사용되기도 하더라고요. 어, 네. 오레오를 얹은 스팸. 이 새끼들 취향 참 씨. 하여튼 스팸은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보편적인 맛이고 그만큼 맛도 있다는 거죠. 오늘 recipe로 여러분 집에 있는 스팸을 이용해 맛있게 스팸 그라탕을 만들어 드셔보시고, 그럼 오늘은 이쯤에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쿡킴이었습니다.